들깨모 이식을 하려고 하는데 비가 너무 안 와가지고 남편이 분사호스를 밭에 연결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줄이 터져가지고 <laughs> 다시 잘라가지고 재작업을 하고 있네요. 들깨모는 나를 이 밭에 이식해 주세요 하고 잘 자라고 <laughs> 있어요. 있고요. 먼저 들깨모를 조금 해봤는데 날이 너무 가물으니까 많이 죽고요. 이 분사 호스로 물을 주고 그리고 들깨모를 하려고 합니다. 잘 자라겠지요? 밭도 깨끗하게 정리를 잘 해놨고 물도 줘가면서 잘 키울 겁니다. 우리 남편 화이팅! 들깨야 잘 자라라.